디지털 마을 탐험가의 네 가지 시험. 다온이가 디지털 마을에 오자 윈도우가 반갑게 맞이했어요.
다온아, 그동안 잘 지냈니?
응, 오랜만이야, 코디.
다온이는 마우스로 그림 그릴 생각에 신이 났어요.
오늘도 즐겁게 디지털 마을을 탐험하자.
코디가 말하자 밤하늘처럼 깜깜하던 화면이 반짝하고 환하게 켜졌어요. 디지털 마을의 이장 윈도우가 다온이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안녕 다온아. 디지털 마을을 자유롭게 다니려면 전설의 마우스 탐험가가 되어야 한단다.
다온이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어요.
나도 마우스 탐험가가 될 수 있어?
윈도우가 빙긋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네 가지 미션을 모두 통과하면 된단다.
마우스가 뭔지도 아직 잘 모르는데.
다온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어 물었어요.
마우스 탐험가 되는 걸 도와줄 수 있어?
그때 커서가 슉 하고 나타났어요.
다온아, 걱정하지 마. 내가 함께 도와줄게.
고마워, 커서. 그런데 마우스가 뭐야?
마우스는 쥐처럼 생긴 작은 기계야. 손으로 살짝 쥐고 바닥에서 움직이면 내가 화면 속에서 따라 움직여.
다온이는 마우스를 꼼꼼히 살펴보았어요.
어? 정말 쥐꼬리처럼 기다란 선이 달려있어. 이 끝은 유에스비 포트에 쏙 들어갈 모양이야.
맞아. 그건 유에스비 커넥터라고 불러. 유에스비 포트에 한번 꽂아볼래?
다온이는 커서의 말을 듣고 조심스럽게 유에스비 커넥터를 포트에 꽂았어요. 마우스를 바닥에서 움직이자 정말로 커서가 따라 움직였어요.
우와, 마우스로 화면 구석구석을 다닐 수 있네. 마우스와 터치패드로 커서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됐어. 첫 번째 미션 통과!
다온이는 마우스를 손에 쥐고 이리저리 살펴보았어요.
마우스는 어떻게 생겼을까?
그러자 커서가 친절하게 알려주었어요.
자세히 보면 특별한 부분이 세 군데 있어.
다온이가 마우스의 왼쪽 윗부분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그건 마우스 왼쪽 버튼이야. 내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부분이지. 두 번째 손가락으로 살짝 누르면 딸각하고 소리가 나.
이번에는 다온이가 마우스의 오른쪽 윗부분을 눌러보았어요.
여기도 딸깍 소리가 나는데 이름이 뭐야?
그건 오른쪽 버튼이야. 특별한 메뉴를 꺼낼 때 쓰이지. 보통 세 번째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
다온이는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으로 왼쪽, 오른쪽 버튼을 번갈아 눌러보았어요. 그러다 가운데에서 작은 바퀴 같은 걸 발견했지요.
그건 휠이야. 화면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어. 편한 손가락으로 아래로 굴리면 내려가고 위로 굴리면 올라가.
마우스에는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그리고 휠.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구나.
기뻐하는 다온이를 보며 커서가 말했어요.
맞아. 이제 이 세 가지를 잘 다루면 디지털 마을 구석구석을 더 자세히 탐험할 수 있을 거야.
다온이는 얼른 마우스의 기능을 익혀서 디지털 마을을 탐방하고 싶었어요.
왼쪽 버튼은 어떤 일을 해?
왼쪽 버튼에는 선택이 이미 숨겨져 있어.
다온이가 마우스를 움직여 커서를 아이콘 위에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살짝 눌렀어요.
어, 아이콘이 파란색으로 변했어.
맞아. 아이콘이 선택된 거야.
다온이는 바탕화면에 있는 아이콘들을 차례대로 하나씩 클릭해 보았어요.
우와! 내가 원하는 걸 직접 고를 수 있네.
그게 바로 왼쪽 버튼의 힘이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더니 메뉴 창이 계속 떠. 어떻게 해야 해?
그땐 화면의 빈 곳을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면 돼.
커서가 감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다온아, 마우스 왼쪽, 오른쪽 버튼과 휠을 매우 잘 다루는 것 같아.
커서 덕분에 마우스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게 되었어.
두 번째 미션도 통과!
기쁨도 잠시 윈도우가 헐레벌떡 뛰어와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큰일이야. 마을의 아이콘 친구들이 길을 잃었대. 너희의 도움이 꼭 필요해.
곧이어 커서가 침착하게 말했어요.
우리가 아이콘들을 제자리에 옮겨줄 수 있을 거야. 마우스로 drag and drop을 하면 돼.
다온이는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어요.
Drag and drop은 무슨 뜻이야?
Drag and drop은 쉽게 말해서 끌어서 놓기야. 마우스로 물건을 옮길 때 쓰는 방법이지.
커서가 더 자세히 설명했어요.
아이콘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꾹 누른 채 원하는 자리로 끌고 가서 손가락을 살짝 대면 돼. 먼저 내 피씨 아이콘부터 옮겨보자.
좋아, 한번 해볼게.
다온이는 잠시 멈춰서서 노트북을 바라보았어요. 얼굴에는 살짝 당황한 표정이 떠올랐지요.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 선이 엉킨 것 같아.
다온아, 걱정하지 마. 마우스를 전선 위에 올려놓으면 내가 잘 못 움직여. 전선을 곧게 펴주면 다시 잘 될 거야.
다온이는 이제야 알겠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전선을 조심스럽게 곧게 폈지요. 그러자 마우스가 다시 부드럽게 움직였어요.
이제 왼쪽 버튼을 꾹 누른 채로 아이콘을 옮겨보자. 이번에는 제어판을 옮겨볼까?
이번에는 휴지통을 옮겨보자.
이를 모두 지켜본 윈도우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덕분에 아이콘 친구들이 모두 제자리를 찾았어. 정말 고마워.
도움이 되었다니 기뻐. 덕분에 나도 drag and drop을 배워서 세 번째 미션을 통과했어.
곧이어 커서가 말했어요.
다온아, 이번 시험은 프로그램을 여는 힘을 배우는 거야.
프로그램을 여는 힘?
응. 이번엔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해볼 차례야.
더블 클릭은 뭐야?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딸깍딸깍 두 번 빠르게 누르는 거야. 더블 클릭을 하면 프로그램이 열리고 바로 시작할 수 있어.
좋아. 어떤 아이콘부터 시작해볼까?
나는 내 피씨 아이콘이 궁금해. 나를 데려다 줄 수 있니?
물론이지.
딸깍딸깍 소리와 함께 내 피씨 창이 반짝이며 열렸어요. 다온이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여기는 내 파일들이 모여있는 집이야.
정말 그렇네. 사진이랑 음악, 영상 파일, 폴더까지 다 있어.
때마침 커서가 말했어요.
볼 일이 다 끝난 프로그램은 오른쪽 위에 X를 클릭해서 창을 끄면 돼.
다온이는 커서를 X 위로 옮긴 뒤 마우스 왼쪽 버튼을 살짝 눌렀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휴지통을 열어보고 싶어.
다온이는 마우스를 움직여 커서를 휴지통 위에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눌렀어요.
휴지통 안에는 처음 들어와 봐. 여기에 있는 파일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
다온이의 물음에 커서가 대답했어요.
휴지통은 파일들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잠시 쉬고 있는 곳이야. 필요하면 다시 꺼낼 수도 있어.
다온이는 휴지통 안에 있는 파일들이 영원히 사라져도 되는지 꼼꼼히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창을 닫았어요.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열 수 있게 되었어. 네 번째 미션도 통과!